아, <laughs> 자, 오늘 알려드린 위폭은 일문폭입니다. 일문폭. 자, 일문폭 하면은 말 그대로 일문이죠, 여기. 자, 여기서 이런 애들 막 채팅 치거나 막 그 늦게 들어온 애들, 막, 예. 비매, 비매는 아니지만은, 그런, 그런 애들 잡기 위해서 하는 방법입니다. 일문폭. 자, 이게 일문폭인데, 솔직히 여기, 여기까지 들어가는 폭이 있는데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막 처음에 시작하면은 막 채팅 치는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이 좀 늦게 들어와요. 네, 그런 애들 보면은 바로 옥상 올라가고, 네, 옥상 올라가는 거는 이렇게 하는 거 되니까, 자, 여기 딱 걸쳐요. 걸친 다음에, 자, 알죠? 여기입니다, 여기. 모르시면은 여기 점이 있어요, 점. 하나, 둘, 셋, 넷. 조준을 풀어도 하나, 둘, 셋, 넷. 투줌을 해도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에서 여기 두 번째. 두 번째인데 여기, 오케이, 보이죠? 여기서 원래 점의 정중앙에서 좀 더 높여요. 여기서 마우스를 올-, 올린 다음에 최대한 길게, 길게, 길게. 아, 혀가 짧아가지고 죄송합니다. 길게 깝니다. 길게. 이렇게 하나, 둘. 자, 이렇게 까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까면은 폭이 안 가니까. 자, 자, 길게 깝니다. 까주시면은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제가 다시 해볼게요. 다시. 네, 이렇게 까면 안 됩니다. 아, 솔직히 이거 일 분 아니지. 이거 매너해줘. 예, 강자긴 한데. 그치, 예. 그, 이게 백 퍼센트 성공, 성공하게 해드릴게요. 걱정 마요. 제가 누굽니까? 예, 간마루입니다. 제가 간마루입니다. 자, 높게 말고, 예, 여기서 까주시면은, 씨발, 아, 이렇게 죄송합니다. 자, 여기 점이 있어요. 점 하나, 둘, 셋, 네 개에서 두 번째에서 오케이, 여기입니다. 바로 까주시면은 바로 죽습니다. 바로. 얘네는 죽-, 죽었어요. 죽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. 봐봐요. 보셨죠? 보셨죠? 빨리 지금 내가 알티탭 하면은 막 채팅이 오 이럴 것 같은데 봐봐요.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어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길게. 이렇게 까면 안 돼요. 이게 이렇게 까면은 위험하니까 제가 그래가지고 일부러 에임을 위에 두고라고 한 거예요. 이게 잘못된, 잘못된 예시고, 진짜 정확하게 까는 거는 이거입니다.
아니, 그만 좀 하자, 솔직히. 내가 편집자 구해가지고 편집할게. 아, 죄송합니다. 그냥 대충 까면 돼요. 뭐, 그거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, 열에 까면은 바로 죽습니다. 이게 일문폭입니다. 일기 일문폭. 예. 한 번만에 성공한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. 예. 있으면 저한테 말해주세요. 욕하게 해요. 예, 이게 바로 일문폭입니다.